음, 제가 매직 아빠 지금 괴롭히기 일 탄에 매직 아빠한테 지금
아, 엄마 더 자라. 하지마, 나 더 잘 거야. 아, 어, 응.
오씨 뭐야, 나 엄마 아니야. 이 바삐야.
아, 바빠 아니야.
<laughs>
어, 친구들 하지 마, 아빠.
이거 진짜 리얼 어, 이불 덮어줄게.
응. 엄마 고마워. 어,
너 그러다 떨어질라.
알았어.
베개도 줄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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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는데 깨우지 말라고.
베개 준다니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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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알았어, 알았어. 엄마 나간다.
엄마 아닌 것 같은데.
엄마야. 안 보이게 되어라. 제 시야에는 보이지만 저 매직 아빠 시야에는 안 보이지요?
음, 음. 어, 여기 있네. 아! 잘고 뭔 소리야. 아, 아야, 아야, 아야.
아, 근데 갑자기 졸리다. 좀 좀 쉬고.
추앙.
아, 졸려. 잠시 뭘까 해야 되는데. 여기서 뭘까? 어.
음.
아침이 되었습니다. 이른 아침이라 너무 밝네요. 오씨, 너무 밝아. 아, 아, 내 눈. 응? 바로 옆에 섬광탄이 있는데. 아, 짜, 아, 내 시야.
누가 잤나봐.
오,
음, 난 텔레파시 자면서도 할 수 있지. 아유, 잘 자.
오, 순간이다. 오,
자다 잠자.
오, 잠깐, 잠깐, 잠깐. 아니,
아! 어딨어? 아!
투명인간.
응? 띵!
괴롭히기 복수가. 내가 그냥 이게.
어딨어? 아! 아, 근데, 아!
오, 오, 정통을 맞았다. 잠깐만요. 저 침대에서 좀만 쉴게요. 오, 역시
오,
마술 글라티.
오, 어, 아,
한 삼 일 동안 잠들어야 돼. 삼 일 동안 잠들어라.
어,
오케이, 삼 일 동안 잠드는.
아, 뭐가 이렇게 때리는 거야?
어, 어, 뭐야? 왜 마법이 안 통하지?
응,
삼 일 동안 잠들게 했는데?
아,
마법이 아직 안 걸렸나? 십 초 뒤에 걸리나 보다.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
음. 누가 삼 일 동안 잠들어라고 했는데 내가 이 야구방망이 때문에 뜯었는데 지금 누가 숫자 세고 있어.
투명인간!
안 되겠다. 유령 모드! 모든 공격에 관통하여라! 아, 무서워. 아. 와. 와.
아, 뭐가 이렇게 없어. 아까 분명 여기서 서려는데. 뭐가 이렇게 없어, 씨.
순간이동!
없네.
하지만 넌 관통마술이야. 너무 심심하다. 그냥 저도 딴 데로 가겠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 복수는 이만.
야! 야, 야, 야! 야! 야!
아, 안녕히 가세요, 여러분들. 아!